아, 사람 많네. 여기가 글렌 이글 secondary입니다. 글렌 이글 고등학교. 자전거가 대, 대장이네, 가보니까. 도로가. 저는 맨날 이, 이런 데는 안 다니다가 자전거 타고 이 자전거 길로 와보니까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보니까. 요 오른쪽 요 안에 상가에 가면 이제 알씨마트라고 이 상가 조그만 몰인데 한국 마트입니다. 아, 저기 공차, 애들이 좋아하는 버블티 공차. 여기가 이제 오즈라고 이제 한국 치킨집인데 그런대로 맛이 괜찮습니다. 이 오즈.
콥스에서 빵 하나 사가야 되겠습니다. 여기 매일 옵니다. Breakfast를 우리가 지금 빵을 먹기 때문에. 여기 앞에 콥스. 오늘도 동네 한 바퀴 돌아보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도 벚꽃이 조금 있네요. 아, 여기 보면 이제 통일이오라고 있습니다. 통일이오. 여기가 우리 동네의 또 맛집입니다. 처음에는 와가지고 많이 왔는데 요즘 애들 입맛이 바뀌어가지고 잘 안 올라가지고. 통일이오 맛있습니다. 이게 국밥이 정말 맛있습니다. 추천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제가 매일 기름 넣는 곳입니다. 이거 허스키. 요즘 우리 여기 캐나다도 이거 기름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자주 넣습니다. 동물병원. 여기 보면 이제 그 오른쪽에 몰이 있는데 여기 이제 원래는 하이마트가 있었는데 지금 H마트로 얼마 전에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저 보면 마이클스라고 옆에 있는데 저기 이제 미술용품 뭐 그런 거 파는 곳인데 안에 가면 그런 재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몰이 되어 있습니다. 마이클스 요거, 그리고 여기 이제 하이마트, 아직 간판 안 달았는데 한인마트입니다.
저번에 여기 여기 앞에 너, 내가 한번 넘어진 적이 있습니다. 저기 턱에 걸려가 걸어오다가 <laughs> 넘어져가지고 진짜 빵 사러 갔다가 그날도 콥스에 와 진짜 땅바닥 누워 있었는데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아이고 잘 갔다 왔다.